AUTO PULSE 오프닝 멘트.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토펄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전기차 시장의 새로운 강자, 바로 별표별표 이천이십오 년형 기아 로니크, 기아 로니크, 별표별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미래적인 감각, 기아의 새로운 디자인 철학, 그리고 첨단 기술이 집약된 이 차량은 과연 어떤 매력을 품고 있을까요? 지금 바로 함께 살펴보시죠. 다시 다시 다시, 큰 파란색 마름모 미래지향적 디자인, 단순함 속의 강렬함을 담다. 이천이십오 기아 로니크는 첫눈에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전통적인 에스유브이와 해치백의 경계를 허물며 세련된 쿠페 스타일의 실루엣을 완성했습니다. 기아의 최신 디자인 언어인 별표별표, Opposite United, 별표별표가 적용된 전면부는 단순하지만 미래지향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노란색 원 프론트 디자인, 슬림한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램프가 양옆으로 넓게 펼쳐져 차량을 더 넓고 공격적으로 보이게 합니다. 새롭게 다듬어진 디지털 tiger nose 그릴은 과거와 미래를 연결하는 상징적인 요소로 자리잡았습니다. 하단 에어 인테이크는 공기역학적 효율을 극대화하며 스포티한 인상을 더합니다. 노란색 원 사이드 profile, roofline은 부드럽게 뒤로 흐르며 공기 저항을 줄이는 데 최적화돼 있고, 사이드 미러는 디지털 카메라 기반으로 교체되어 더욱 깔끔한 실루엣을 자랑합니다. 휠 아치에는 floating 디자인이 적용되어 휠이 더욱 도드라져 보이며, 기본 십구 인치 에어로 휠은 전기차 특유의 감각을 강조합니다. 노란색 원 리어 디자인, 뒷면은 전면부 못지않게 인상적입니다. 전면에서 이어지는 엘이디 라이트 바가 차량의 너비감을 극대화하며 시각적으로 고급스러움을 더해줍니다. 트렁크 라인과 리어 디퓨저는 공기 흐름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주며 차체 전체가 기능성과 미학을 동시에 잡았다는 느낌을 줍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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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톱니바퀴 전동화 powertrain 더 조용하고 더 빠르고 더 멀리. 이천이십오 기아 로니크는 완전 전기차 이브이 플랫폼인 이지엠피 기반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전기차 특유의 정숙성과 강력한 토크는 물론 미래지향적인 운전 경험을 제공합니다. 녹색 원 모터 및 배터리 스펙, 최고 출력 이백십팔 마력, 제로백, 영 오른쪽 화살표 시속 백 킬로미터, 약 칠 점 이 초로 일상 주행은 물론 고속 주행에서도 스트레스 없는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해 일 회 충전으로 별표별표 최대 육백십 킬로미터, 도심 기준 별표별표를 주행할 수 있습니다. 더블유엘티피 기준에서도 약 오백오십 킬로미터에 육박하는 놀라운 효율을 자랑하죠. 녹색 원 충전 기술, 팔백브이 초고속 충전 시스템 덕분에 십팔 분 만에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이 가능합니다. 브이엘, Vehicle to Load 기능도 탑재돼 있어 차량을 이동식 발전기로 사용할 수 있어 캠핑, 비상용 전력 공급 등 실용성도 뛰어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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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속도로 주행 감성, 전기차 이상의 느낌. 기아 로니크는 단순히 연비 좋은 전기차 그 이상입니다. 핸들링, 서스펜션, 그리고 저중심 설계가 주는 안정적인 주행감은 오히려 고급 세단에 가까운 느낌을 줍니다.
팔 원 서스펜션과 섀시 튜닝. 전륜에는 맥퍼슨 strut, 후륜에는 multi-link 서스펜션이 탑재돼 고속에서도 차체가 흔들리지 않고 안정적인 자세를 유지합니다. 이지엠피 플랫폼은 배터리를 차체 하단에 위치시켜 낮은 무게중심을 확보했고, 덕분에 코너링 시 롤링이 적고 더 민첩하게 움직입니다. 팔 원 드라이브 모드, 에코, 노말, 스포트, 그리고 개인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한 스마트 모드까지 다양한 주행 모드가 마련돼 있어 운전자 스타일에 맞춰 완벽히 대응합니다. 회생 제동 시스템도 사 단계로 조절 가능해 one pedal driving도 자연스럽게 가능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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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뇌 지능형 운전자 보조 시스템 에이디에이에스. 기아 로니크는 단순한 탈것이 아닌 스스로 사고를 예방하고 운전을 도와주는 파트너 역할을 합니다. 오렌지색 원 최신 에이디에이에스 시스템 탑재. 고속도로 주행 보조 에이치디에이 투, 차량 간 거리 유지 및 차선 중앙 유지뿐 아니라 방향 지시 등 조작만으로 차선 변경까지 지원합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에프씨에이, 차량, 보행자, 자전거까지 감지하며 교차로 상황에서도 자동 제동을 통해 사고 위험을 줄여줍니다. 지능형 속도 제한 보조 아이에스엘에이, 실시간 도로 표지판을 인식해 차량 속도를 자동으로 조절합니다. 오렌지색 원 스마트 파킹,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알에스피에이 덕분에 좁은 주차 공간에서도 스마트 키 버튼 하나로 차량이 스스로 주차하거나 빠져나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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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색 원 경쟁 모델과 비교해도 강력한 존재감. 이천이십오 기아 로니크는 경쟁 모델인 현대 코나 일렉트릭, 쉐보레 볼트 이유브이, 폭스바겐 아이디 사 등과 비교했을 때도 성능, 디자인, 편의성에서 결코 밀리지 않습니다. 주행거리, 동급 최고 수준, 디자인, 미래적인 감성과 한국적 섬세함의 조화, 충전 시간, 업계 최상위권, 가격 경쟁력, 보조금 혜택 포함 시 약 사천만 원대부터 시작. 다시 다시 다시, 종료 마무리, 실용성과 스타일, 전부를 갖춘 전기차. 이천이십오 기아 로니크는 단순히 전기로 달리는 에스유브이가 아닙니다. 그 안에는 기아의 철학, 기술력, 그리고 디자인 혁신이 담겨 있습니다. 전기차에 대해 회의적이었던 분들도 로니크를 한번 직접 경험해 보신다면 생각이 바뀔 겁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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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피커 AUTO PULSE 클로징 멘트. 지금까지 오토펄스였습니다. 이천이십오 기아 로니크의 외관과 퍼포먼스, 기술력까지 모두 살펴봤는데요. 여러분은 이 차량 어떻게 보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다음 리뷰에서 또 만나요.